네, 아름다운 네트워크마케팅 문화 만들기 운동본부, 예, 공동대표 김성균.
안녕하십니까? 정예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오랜만에 뵙네요.
그러게요. 아, 지난주에 바쁘셔갖고, 예, 예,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 네네. 잘 지내셨어요? <laughs> 네.
저도 좀 바쁜 일이 있어가지고, 어, 이제 오늘 이- 이제 우리 저 시청자분들하고 이제 만나 뵙게 됐네요.
네. 네네. 네.
예,
아, 저희가 영상을 꾸준히 올리다가 안 올렸더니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안 눌러주고, 그 다음에 어, 접속 숫자가 떨어지는 걸 보고 저희가 어, 긴급 빨리 또 미팅을 해서 또 한번 긴 진행을 해야 되겠다라고 결정을 지었습니다.
예, 반성 많이 했습니다.
네. 자, 오늘은 십일 강 스타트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불법 피라미드 파헤치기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좀 나눠, 나눠보려고 합니다. 야, 이 첫 이미지 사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대표님?
<laughs> 우리 강아지가 열심히 파고 있네요.
<laughs>
<laughs> 파다 보면 뭐가 나오겠죠? 예,
네, 맞습니다. 좀 제대로 좀 파가지고 확 그냥 뒤집어가지고 좀 많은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알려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먼저 첫 번째로, 자, 불법 피라미드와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주제. 참, 아직까지도 시간이 삼십 년 지났는데도 여전하죠.
그렇죠. 예,
네. 대표님께서 먼저 한번 쫙 한번 서론 한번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 두 가지를 이제 그 구분 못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잖아요.
네네.
지난번에 우리가 그 통계자료도 봤지만 많은 분들이 불법 피라미드하고 합법적인 네트워크 마케팅을 혼동하고 있는데, 아, 양자를 갖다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어야만 이제 이 합법적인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한 오해를 이제 풀 수가 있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아, 이번 시간에 불법 피라미드가 뭔지를 아, 정확하게 이제 이야기할 필요가 있는데, 사실 불법 피라미드 말 그대로 이제 그 범죄행위거든요.
네네. 네네. 네. 참, 근데 참 애매한 게 회사가 불법일 수도 있지만 사실 합법적인 회사에서 불법으로 진행하는 그런 리더분들도 가끔씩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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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러 있죠. 예, 맞습니다.
예. 참 그러면 참 애매합니다. 그런 경우는.
그렇죠. 예.
네.
이 불법 피라미드는 이제 말 그대로 다단계 방식을 그 이제 악용한 그런 범죄 행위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사기죄로 이제 형사처벌을 받게 되는데, 국내에서 그동안 이제 불법 피라미드 활동을 했던 그 이제 몇몇 유명한 분들이요, 실제로 사기죄로 처벌받았거든요.
네네. 아, 네. 네네. 음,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우리가 말하는 이제 합법적인 네트워크 마케팅은 이제 최신의 그런 유통 형태잖아요. 그죠?
네네.
아, 이건 이제 법이 인정하는 거고요.
그렇죠.
아, 법이 보호하는 그런 사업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아, 이제 불법 피라미드라는 용- 용어와 이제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용어를 많이 쓰는데, 이 두 가지 용어는 사실은 법률상 용어가 아니거든요.
네네. 음, 아, 법적 용어 아닌가요?
우리 예, 우리 방문 판매 등에 관한 법률에 보면 두 가지 용어가 하나도 안 나오거든요.
어, 네네.
아, 이제 다만 이제 다단계 판매라는 그런 이제 법률상 용어에다가 아, 이제 금지 사항으로 다 이러이러한 것들은 하지 말아야 될 거라고 해놓은 것이 이제 그 중에서 불법 피라미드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업계라든지 또는 이제 실제 이제 학문, 학문적으로 그냥 이제 부르는 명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네네. 음, 네네. 어, 네네. 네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불법 피라미드가 뭔지, 예, 합법적인 네트워크 마케팅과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구체적으로 예, 이야기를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네. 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장에서 이 불법 피라미드 역사의 부분에 대해서 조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가 지난번에 한번 이거 했었죠, 그죠?
네, 살짝, 네, 그럴까요?
이번에 한번 다시 한번 좀 우리 김성현 대표님이 좀 정리해 주실까요?
네네, 네. 어, 불법 피라미드 역사는 이제, 어, 찰스 폰지로 역, 거슬러 올라가야 됩니다. 당시 이제 보스턴 항구에서 어, 만국 우편연합이 발행한 국제 이제 반신권이 있었는데, 이 우표권에 투자를 하면 많은 수익을 벌 수 있다라고 속여가지고 거의 한 육 개월 만에 지금으로 말하면 거의 한 일조 이천억에 가까운 돈을, 예, 모았다고 합니다.
예, 엄청난 돈이네요. 예.
예, 천문학적인 돈인데요. 그래서 유명해져서 이 사람 이름을 따가지고, 예, 폰지 스킴, 예, 폰지 사기라는 용어가 현재 미국에서는 거의 쓰고 있고요.
그렇죠. 예.
이게 이제 한국에 넘어와서는 폰지라는 용어보다도 이제 피라미드 사기라는 용어로 쓰이고 있습니다.
예.
네. 어, 원조격에 해당하는 게 바로 이제 폰지 사기극인데요. 결국은 어, 어떤 투자라는 거는 어떤 생산성이 있는 곳에 투자를 해야 되는데, 결국 투자금을 받아서 그 돈을 다른 데 투자하지 않고 그냥 밑에 돌려막기 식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언젠가는 이제 돌려막기가 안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예.
예, 그게 복제가 계속 돼야 되는데 그렇게 안 되다 보니까 이제 돈이 부족하게 되고, 부족하니까 이제 금액이 줄어들면서 어, 사람들이 이제 궁금증을 갖게 되고, 그 궁금, 네, 네.
예. 예. 그렇죠. 한계에 도달하게 되면 이제 와르륵 무너지는 그런 결과 나오죠.
그러면서 이제 그 경찰에 신고를 하면, 하게 되면서 조사가 들어오면서 이제 그런 내막이 이제 밝혀지게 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자, 근데 역사는 또 거기에서 멈추지 않고 또다시 이천팔 년도에 한 번 더 큰 사건이 또 예, 발생을 했죠.
예. 최근의 일이네요. 예.
어, 바로 이제 그 금융위기를 만, 반, 역사상 가장 큰 금융위기가 이천팔 년도라고 합니다.
예.
예. 어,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보다 더 심각한 상태인데, 그 사건의 주인공이 바로 메이도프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
예. 이 사람도 역시, 어, 굉장히 화려한 그런 다양한 분야의 투자 전문가로 평가를 받고 있었고, 심지어는 나스닥의 증권거래소 의장까지 할 정도로 어, 네임밸류도 높았고, 어, 많은 사람들이 정말 안달이 나가지고 나 당신의 멤버가 되고 싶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었지만 결국은, 어, 이분도, 예, 폰지 사기로 끝났습니다.
예.
예, 형을 무려 백오십 년의 형을 받았습니다.
<laughs>
참 왜 이렇게 형을 내린지 궁금합니다. 혹시 아시나요, 정희 대표님?
평생, 평생 살으라는 거죠.
네.
우리나라 법상으로는 이런 이제 제도가 없는데, 아, 미국은 이렇게 이제 장기에 그런 형을 살리는 제도가 있더라고요.
네. 아, 상징, 상징성적인 부분에서 뭔가 의미가 있나 봐요. 그러면 대중에게 알리는 데 있어 경고하는 차원에서.
그렇죠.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예.
자, 그런데 우리나라에도 이런 유사한 사건들이 참 많았습니다. 뭐 조희팔 사건도 아마 아실 겁니다. 그 다음에 제이유 사건도 가장 대표적인 대한민국의 조단위의 그런 피해 사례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런 흑역사로 인해서 결국은 이 네트워크 마케팅의 이미지가, 어, 불법으로 고착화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지금도 어, 우리나라에서 이제 불법 그런 피라미드들이 많이 판을 치고 있고요.
네네.
어, 이걸 이제 정확히 구분할 수 있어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구분을 못 하다 보니까 아, 이제 거기에 빠지는 경우가 많고 이제 많은 손해를 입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네네.
사실 제이유 사건의 대표자도 어, 사기죄로, 예, 차, 아, 사기죄로 처벌을 받은 걸 제가 이제 판결문에서 봤습니다.
주수도, 예, 주수도시죠. 예. 네네. 예.
예.
법, 현재 지금 감옥에서도 이 대리인을 통해서 또 플랜을 짜고 있다고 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laughs>
네, 다음 장에서는 저희가 이제 불법 피라미드에 관한 법의 규정, 우리 전문가인 우리 정혜재 대표님의 어, 조언을 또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이제 방문 판매 등에 관한 법률에서 이제 다단계 판매, 즉 우리 네트워크 마케팅에 관해서 이제 규정을 하고 있다고 지난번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아, 그런데 이제 여기에 보면은 이제 금지 사항이 있거든요. 이건 해서는 안 된다고 이제 금지하고 있는 사항이 있는데 이 금지 사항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네네. 네네.
그 중에서 이제 대표적인 게 이제 불법 피라미드거든요. 근데 이제 불법, 우리 보통 이제 법에서는 유사수신행위, 그러니까 어, 수신행위는 금융기관이 아니고서는 이제 돈을 모을 수가 없잖아요, 그죠?
음. 네.
근데 이제
그러면은 금융기관이라고 하면은 우체국, 그 다음에 보험, 증권회사, 그 다음에 보험회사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지. 이제 법률적으로 이제 허락받은 그런 이제 아, 기관이 말고는 돈을 모을 수가 없는데, 아, 이제 이런 이제 그 그런 기관이 아니면서 이제 돈을 모으는 걸 갖다 이제 유사수신행위라고 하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네. 네네. 네네.
근데 이 유사수신행위를 갖다가 다단계 방식으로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다단계 방식을 통해서 많지, 그죠?
굉장히 많잖아요. 네.
이것이 이제 바로 이제 불법 피라미드의 대표적인 그 예라고 할 수 있는데, 아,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그 처벌되는 걸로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음, 네.
우리 방문 판매 등에 관한 법률에서 어, 이제 불법 피라미드로 대표적으로 두 가지를 이제 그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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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어놓고 있는데요.
네. 네네.
첫 번째가 이제 다단계 조직을 이용해서 그 재화 등의 거래 없이, 그러니까 어떤 상품의 거래 없이 금전 거래를 하거나, 아, 재화 등의 거래를 가장해서, 예, 사실상, 그렇죠.
네네. 음, 가장해서, 위장해서, 이런 뜻이죠.
예, 사실상 금전 거래만 하는 경우, 이게 이제 대표적인 그런 이제 그렇죠.
네. 음, 폰지 사기잖아요. 그죠?
폰지 사기고 바로 이제 유사수신 다단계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네네. 음.
이게 대표적인 이제 불법 피라미드라고 할 수 있고요. 예.
근데 이게 참 애매한 게 제가 보니까 정말 원가가 예를 들면 정말 몇천 원밖에 안 되는데 실제 소비자가로 책정된 제품들이 몇십만 원, 몇백만 원짜리까지 있어요.
예.
예를 들면 백이십만 원, 백삼십 원 넘어가면 안 되니까.
그렇죠. 예, 예.
저는 사실 그것도 마찬가지로 거의 원가가 거의 제로에 가깝기 때문에 거의 똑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비슷하죠. 그래서 이제 우리 법에서도 그걸 규정을 해놓고 있거든요.
예. 어,
두 번째 보면은 그 판매원에게 재화 등을 그 취득 가격이나 시장 가격보다 열 배 이상, 예, 열 배 이상과 같이 현저히 높은 가격으로 판매하면서 후원 수당을 지급하는 행위, 이 경우도 아, 지금 이제 김성균 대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불법 피라미드라고 규정을 해놓고 있습니다.
열 배 이상. 음, 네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네.
그 이제 최근에 그 많이 이제 논란이 되고 있는 그 가상화폐 있잖아요.
네네.
사실 이제 가상화폐는 어떻게 보면 그 나쁜 건 아니잖아요, 그죠?
네네, 맞습니다.
근데 이 가상화폐를 갖다가 다단계 방식으로 이제 하는 그런 이제 집단들이 있거든요.
음,
이거는 이제 여기서 말하는 그 이제 재화 등에 관계없이 돈을 모으는 방식이기 때문에 바로 이제 불법 피라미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렇죠.
예.
근데 국내에서는 불법이지만 사실 미국에서는 법적인 그런 제약이 크진 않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오히려 보니까 어, 이천십칠 년도인가에 십육 년도 다이렉트 셀링 최고 소득자를 보니까 어, 그분이 연 이백억을 버셨더라고요.
예. 예.
예, 코인원이라는 <laughs> 미국의 예, 다단계 예, 금융 그 가상화폐 회사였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우리 법에서는 이제 그 이제 그 이런 경우는 반드시 이제 상품이 이제 그 매개체가 돼야 되는 상품이 매개체가 안 되다 보니까 바로 이제 불법 그 이제 피라미드라고 할 수 있고요.
네, 네네네. 음,
더군다나 이런 회사들은 이제 그 등록 자체가 안 되거든요. 예, 공정거래위원회 등에 등록이 안 되기 때문에 에, 불법적인 회사로서 이제 그 규제 대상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음, 네네네.
그리고 이제 뭐 이제 최근 들어서 이제 그 노인 취약계층 노인을 상대로 해서 이 저질의 아주 조악한 제품을 갖다 고가에 판매하는 이런 회사들이 있잖아요.
아, 맞습니다. 네. 일명 홍보관 같은 지하 그런 데서죠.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이런 경우도 이제 아, 다단계 방식으로 이용했을 때는 바로 이제 불법 피라미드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겠죠.
예. 음. 아, 그러네요.
예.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불법 다단계 조직에 대한 내용을 한번 볼까요?
예, 이제 불법 피라미드하고는 좀 다르다고 할 수 있는데요.
네.
아, 피라미드는 아니지만은 아, 이제 그 법적으로 규제가 되는 그런 사업 방식들이 있거든요.
음, 네네네.
어, 이런 것들도 이제 그 이제 처벌의 대상이 되는데, 아, 이제 좀 이제 그 불법 다단계 조직 안에는 어떻게 보면 불법 피라미드도 들어가거든요.
아, 그렇죠.
예, 근데 이제 불법 피라미드라고 규정할 수 있는 아, 밖에 있는 것들, 실제로 불법 피라미드처럼 아, 그렇게 이제 그, 아, 뭐 이제 문제가 있는 그 이제 제품이 전혀 연결이 안 되는 그런 사업이 아니고, 아, 정상적인 그런 다단계 방식을 이제 취하고 있지만은 예, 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그런 사업 방식들이 있거든요.
네네네. 음, 네네. 음, 네네.
이걸 갖다 이제 저는 불법 다단계 조직이라고 이제 예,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음, 아, 네네.
예, 어떤 것들이 있냐면 이제 공정거래위원회 등록, 공정거래위원회 등에 등록하지 않고 활동하는 다단계 조직 있잖아요.
네네네.
원래 모든 다단계 회사는 공정거래위원회나 시도지사에 등록하고서 이제 사업을 하게 돼 있는데, 등록하지 않고 활동하는 그런 조직들, 이건 다 이제 불법적인 회사라고 볼 수 있고요.
그렇죠. 음,
그다음에 공제조합에 가입하지 않고 아, 그 활동하는 다단계 판매 조직, 우리나라에는 두 개 공제조합이 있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예.
특수판매공제조합과 직접판매공제조합 두 가지 있습니다.
직접 판매 공제조합 있죠. 예, 이 두 가지에 등록하지 않고서 아, 활동하는 다단계 조직은 다 이제 불법이라고 할 수 있고요. 아, 그다음에 이제 후원수당을 총 매출액의 삼십오 퍼센트 이상 과다하게 지급하거나 지급을 약속하는 경우도, 예, 이런 경우도 이제 예, 불법 다단계 조직으로 이제 예, 분류가 되었고 처벌이 되고 있습니다.
네네. 약속하는 거. 음, 음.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주겠다라고 하면은 다 불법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이제 거기에 많이 현혹돼 가지고 이제 아, 들어가는 분들이 많은데요.
네. 네.
그건 다 불법이라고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그리고 이제 하위 판매원 모집 자체만 가지고 수당을 지급하는 경우, 그러니까 사람을 끌어모으는 것만 갖고도 그렇죠.
음, 인원수만 가지고, 그죠?
예, 이건 다 이제 불법이거든요.
어, 네.
예, 그리고 이제 하위 판매원을 모집하면서 그 이제 가입비를 이제 과다하게 받아가지고 에, 그, 그 가입, 가입비로다가 이제 상위 이제 그 사업자들한테 수당을 주는 거 있잖아요.
네네. 아, 가입비로?
이 경우도 이제 다 이제 여기 해당되는 이제 불법 아, 다단계 조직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음, 네네.
아, 그다음에 이제 그 법이 그 정한 수준 이상의 가입비와 교육비를 요구하는 경우, 저는 이 조항을 보고서요, 아, 이제 깜짝을 놀랐는데요.
음, 음,
아주 엄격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그 방문 판매 등에 관한 법률에서는 이 가입비, 교육비, 뭐 판매 보조 물품 같은 걸 총 합해서 어, 연 오만 원 이상을 못 받게 돼 있거든요.
네네. 음, 네네. 아, 연 오만 원.
예, 연 이상.
야,
그러니까 가입비 같은 경우는 구체적으로 이제 일만 원 이상을 못 받게 돼 있고요.
그렇죠.
아, 이제 그 판매 보조 물품 같은 경우는 삼만 원 이내, 아, 교육비도 삼만 원 이내 이렇게 이제 규정이 돼 있거든요.
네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엄격하게 이제 에, 규정함으로 인해서 이제 그 가입시키면서 돈을 요구하는 그런 걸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놨는데 이것도 이제 이, 이 수준을 넘어버리면 이제 불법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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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예, 그다음에 사회적 지위를 이용해서 판매원 등록이나 아, 재화 구매를 강요하는 경우, 어, 상사가 이제 밑에 있는 사람한테 이제 한다든지요.
아, 그렇죠. 야, 너 내 밑이니까 빨리 이거 얼마 해.
예.
뭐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제 그런 경우는 다 이제 이 불법 다단계 조직으로 해갖고 처벌되고 있고요.
그죠? 어, 네네.
그다음에 이제 본인 의사에 반해서 교육이나 합숙을 강요하는 경우, 이 대학생을 상대로 한 이 불법 다단계 조직들이 이런 걸 많이 하잖아요.
음, 그렇죠.
그죠?
네네.
이거는 이제 엄격히 규정, 아, 규제되어 있게 돼 있고요.
음,
그다음에 취업, 부업 알선 등 거짓 명목으로 판매원을 모집하는 경우, 이 경우도 이제 최근에 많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음, 그렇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아, 뭐 저기 부업시켜준다, 취직시켜준다 놓고 이제 가입시키는 경우 이런 건 다 불법으로 돼 있- 예, 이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음, 그렇죠.
예.
경제가 어려워지면 또 그런 거에 좀 혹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예, 예.
자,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어떤 처벌과 보상, 포상 제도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유심히 보면서 뭐 이걸 활용하는 방법도 어, 뭐 예, 괜찮겠죠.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자, 이상으로 오늘 십일 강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뵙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됐습니다. 네.
한번 좀 이렇게.